주변에서 제가 성격이 예민해졌다고 할 정도로 성격이 우선 변했고 짜증이 굉장히 늘었습니다. 가족이 하는 사소한 말에도 크게 받아들여지게 되고 남편과 대화하는 것이 짜증나요. 저번엔 남편이 저보고 갱년기 아니냐고 물어봐서 괜히 서러운 마음에 그냥 방으로 들어왔는데 제가 정말 갱년기 초기 증상일까요?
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이현숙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별 이유 없이도 감정기복이 생겨서 예민해지고 슬럼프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서로 연관성 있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체력이 떨어질 때에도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십오 세 이후 생리불순 등이 보이면서 성격이 예전에 비해 많이 예민해지고 쉽게 짜증이 나면서 스스로 감정의 통제가 잘 되지 않는다면 갱년기에 들어섰을 확률이 높습니다. 보통 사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 사이에 갱년기 증상이 발현하기 쉽습니다. 갱년기라는 것은 우리의 몸이 새로운 체계로 바뀌는 시점이라 많은 에너지를 요구하는 때입니다. 조금만 뭘 해도 피로해지고 이전에 비해 더 예민해지기도 하고 감정기복도 심해지는 때입니다. 물론 상열감이나 가슴 두근거림, 불면 등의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는 분들도 있고 전혀 없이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갱년기를 겪게 될는지 알 수는 없으나 징후들이 보인다면 좀 더 적극적인 마음으로 대처해 나가신다면 슬기롭게 갱년기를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인생의 흐름의 한 부분이니 서러운 마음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적극적인 대처를 통해 건강하고 활기찬 인생 제삼 막을 열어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봄도 여름도 아름답지만 가을과 겨울도 아름다운 것처럼 우리가 가는 삶의 여정 모두를 사랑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가끔 생리불순 등이 시작되면서 폐경이나 노화에 대한 두려움으로 우울해져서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사십 대 후반이 되면서 생리불순이 들어오는 것은 폐경으로 가는 징조가 맞습니다. 어, 때로는 열감이나 질건조 등의 증상이 함께 나타나기도 하면서 어, 벌써 내가 폐경이 되려나 하는 불안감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이때 어떻게 이 신호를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우리의 몸과 마음이 달라집니다. 이제는 규칙적이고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영양원을 공급하고 꾸준한 운동을 하셔야 할 때입니다. 폐경 후 다가오는 골기능 감소는 미리 대비해야 효과적이기 때문이지요.
갱년기는 우리 몸이 전환되는 시점이기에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고 오장육부의 기능에도 많은 변화가 생깁니다. 물론 노화가 시작되는 시점이기도 하기에 가급적 몸의 상태를 잘 파악해서 취약한 부분을 강화할 필요가 있지요. 구조적으로 어떤, 어, 질병이 생기기보다는 기능적으로 먼저 저하된 부분이 많이 드러날 수 있기에 전문 한의원에서 갱년기 관리를 받으시면서 건강하게 이 시기를 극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 답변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